이제 다니엘 이 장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꿉니다. 이 장은 꿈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일 장, 이 장 모두 느부갓네살로 시작되지만 성경은 느부갓네살 이야기를 중심에 절대로 놓지 않습니다. 항상 이 느부갓네살 왕은 주변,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입니다. 성경에서는. 일 장도 느부갓네살 왕이 성을 에워쌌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넘기심에라고 딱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 장도 시작도 자신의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어떻게 합니까? 쏙 잊어버립니다. 자기가 꿈을 꿨는데 그 꿈을 잊어버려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 꿈, 아, 지 꿈, <laughs> 자기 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 꿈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도 그는 단지 받아 누리는 존재일 뿐입니다. 자기 꿈이 아니에요. 그게. 다니엘서의 각 장을 읽을 때마다 세상의 중심의 중심 나라와 인물들은, 인물들은 주변으로, 주변인으로 몰아넣고요. 오히려 세상이 전혀 주목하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그분을 따르는 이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계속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를 막 주관해 나가고 계시는가를 주목해서 여러분들 봐야 됩니다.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깬 느부갓네살이 영 마음이 개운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 뭔가 중요한 꿈을 꿨는데 그 꿈이 생각이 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막 이런 천문학자들, 점성술가들이 이 꿈이라는 게 당시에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근거 자료가 됩니다. 전쟁을 할 것도 있고 앞으로 미래에 점을 칠 때도 할 때도 이 꿈을 가지고 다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박수라든지 박수, 술객, 점쟁이들을 이 그 사람들은 고위 관료들입니다. 아주 그 고위의 직의 어떤 공무원들이죠. 이 사람들을 다 불러 모합니다. 불러 모아가지고, 야, 너희들 내가 오늘 꿈을 꿨는데 그 꿈도 무슨 꿈이 생각도 안 나. 근데 맞춰봐 이러는 거예요. <laughs> 자기가 꿈도 생각도 안 나는데 어떤 꿈인지, 그리고 해석까지 해라니까 이게 뭐 완전 황당한 거죠. 그래서 어, 그 사람들 앞에 다 불러옵니다. 세웁니다. 그랬더니 이 장 일 절에 십 절에서 십일 절, 한마디로 남의 꿈을 맞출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박수와 술객들이 난 모르겠다고, 이걸 어떻게 맞추냐고 라고 이렇게 쭉 얘기를 해놓습니다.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막 얘기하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다 죽이라고 너무 열이 받은 겁니다. 다 죽여버리라고. 근데 여기에는 약간 정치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제국이 시작되면요, 이런 점성술가라든지 그리고 제사장이라든지 이런 종교 세력들이 보통 왕을 갈아치웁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은 잘됐다, 일석이조 효과, 실제로 영험한 사람, 진짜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는 영험, 소통하는 그런 영험한 사람 몇 명만 놔두고 나머지는 싹 그냥 정치적으로 다 정리하려는 목적도 있었거든요, 실제적으로. 그런데 이제 다 죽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막 완전 이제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시위대장이 그 당시 그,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다니엘한테까지 온, 온 거예요. 시위대장이 경호실장이 와서 이제 다니엘하고 그 다니엘도 죽이려고 오, 온 겁니다. 왔을 때에 다니엘이 스탑, 잠시 시간을 좀 달라고 얘기를 하죠. 내가 그 꿈을 해몽하겠다고, 그 맞추겠다고 시간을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자기가 그 시간 벌려는 목적이 아니고 어떻게 왜 이렇게 무슨 어디서 이런 자신감이 다니엘은 나왔을까요? 최고 권위자들도 포기한 것을 어떻게 시간을 달라고 했을까요? 이것 또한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역, 역사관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세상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것, 그리고 왕의 꿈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다니엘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했던 첫 마디가 다니엘 그 이 장 이십칠에서 이십팔 절, 예, 뭐라고 했습니까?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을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분명히 얘기했죠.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딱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 다니엘이 그 시위대장한테 요구한 거는 뭡니까? 딱 하나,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 시간은 뭘까요? 하나님께 기도할 시간, 하나님께 간구할 시간. 다니엘은 그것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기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절실히 그게 요구됩니다. 위기의 때, 지혜가 필요한 때, 그때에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무엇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분의 지혜와 권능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분의 지혜와 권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느부갓네살 왕은 항상 고민했습니다. 이 현재 이 바벨론 최강대국이 언제까지 누릴 수 있을까? 이 지위를. 혹시 언제라도 내보다 더 강한 놈이 나와가지고 이 자리를 우리를 멸망시키지 않을까? 이런 항상 걱정을 많이 했던 겁니다. 그런 걱정을 하다가 자면 어떤 꿈을 꿀까요? 어, 가위에 눌리고 악몽도 꾸고 이상한 꿈을 꾸게 되는 거겠죠. 네, 그런 겁니다. 장, 이 장래일에 대한 고민을 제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항상 고민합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이렇게 그냥 내일 일은 그냥 잊고 그냥 오늘 하루하루 살면 되는데, 있는 사람들이 항상 고민이 더 많죠. 돈이 있는 사람들이 고민이 더 많고 없는 게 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항상 장래 일에 대해서 고민하는 차에 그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꿈을 꾸고 삼십이 절부터는 그 환상을 통해서 그 꿈과 해석을 이제 보여줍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함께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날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날 밤에 환상을 통해서 그 꿈과 해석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삼십이 절부터 그 꿈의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왕은 꿈에 한 신상을 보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머리에는 금으로 되어 있고 가슴은 은으로 되어 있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고 다리는 철로 되어 있고 발은 일부는 철이고 일부는 진흙으로 되어 있는 그런 환, 그 어떤 금, 그 신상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왕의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것은 장래일을 주관하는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한테 주신 것입니다. 결국 이 꿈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이 알아야 하는 중요한 교훈은요, 모든 권력과 권세도 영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 끝은 반드시 온다라는 겁니다. 자, 윗부분에서 보십시오. 자, 금, 은, 놋, 이게 나라라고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어떤 나라라고 하는 거는 뭐 일반 해석에서 나오는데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끝이 온다라는 겁니다. 끝이, 이렇게 끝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누리는 권세도, 바벨론이 누리고 있는 이 번영도, 심지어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그 능력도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거죠. 이것을 알게 하는 것이 이 꿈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한테 이 꿈을 보여주십니다. 자, 왕이 꿈속에서 그 신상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어딘가에서 돌이 확 날라오더니 신상에 발을 꽝 하고 내리치더니 신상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고 무너져버리고 그 돌은 점점 점점 더 커져가지고 온 천하에 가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꿈은 느부갓네살이 꾸었지만 그 꿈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고요. 그리고 그 꿈을 통해서 지금까지 주변인이었던 그 다니엘은 이 꿈을 통해서 이제 이야기의 중심부에 딱 들어오게 됩니다. 처음, 처음에 이랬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박수와 술사를 다 모았잖아요. 이땐 다니엘 가지도 못했습니다. 그 자리에. 그, 그 당시에는 다니엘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다니엘은 아주 풋내기, 이거 뭐, 뭐, 네가 뭘 할 줄 알아? 이런 풋내기에 불과했는데 이 꿈을 통해서 이제 이야기의 중심이 되고요. 그 다니엘을 통해서 온 세상은 이 역사의 중심에 서 계신 하나님을 이제 바라보게 되는 게 됩니다. 이것이 다니엘의 핵심적인 내용이죠. 세상은 힘 있는 자를 주목하지만은 성경은 그 힘 있는 자 너머, 비욘드라고 하죠. 영어로는 비욘드, 너머에 있는 그 하나님을 주목하라고 성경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아까 그 마지막 그 흰 돌이 그 하나님 나라입니다. 마지막에 이 세상 나라들은 결국에는 끝이 옵니다. 그리고 이 세상 나라를 멸망시키는 것은 하나님 나라, 영원한 나라, 그 영원한 나라가 온다는 거죠. 그래, 하나님의 나라, 돌나라, 그 하나님께서 세우실 영원한 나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지구의 마지막은 예수님 재림을 통해서 맞춰지게 되고요. 그렇게 서게 될 때 하나님 나라는 영원히 서게 된답니다. 자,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아멘. 예, 이것이 이방왕 느부갓네살 왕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자, 질문을 여기서 궁금한 게 있겠죠. 왜 이 꿈을 느부갓네살 왕한테 줬을까요? 생각해보세요. 느부갓네살 왕은요, 금신상에 금에 끝까지 살지도 못해요. 한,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못 살잖아요. 그런데 왜 이 사람한테 보여줬을까요? 그 예언의 목적이 중요한 겁니다. 예언의 목적이라는 건 뭐 미래에 보고 막 어디로 도망갈지, 어, 고난이 왔을 때 박해가 왔을 때 도망, 그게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 이 예언의 목적은요, 미래를 위해서 주는 게 아니라 오늘 현재를 위해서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를 보여주는 것은 미래를 알려주기보다는 오늘 자신이 현재 이 환상을 보고 이 예언을 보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언은 미래를 위해 주기보다는 오히려 오늘을 위해서 주는 겁니다. 그걸 반드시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느부갓네살한테.